요엘 제1장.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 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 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제2장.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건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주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주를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들어가며 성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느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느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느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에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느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제3장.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제 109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찬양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푸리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이미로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요엘서 2장 23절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는 메뚜기 떼도 이기지 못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의 경제가 큰 위기라고 합니다. 거의 1년째 수출보다 수입이 많은 적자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물가는 천정부지와 같이 올라서 서민들의 실질소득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또 기업들은 물가 상승률만큼 임금을 인상하기는커녕 신규 채용을 줄이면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만들고 있는 것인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가까운 이유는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합니다. 직장인들은 출근도 하지 못하여 실직을 고민하고 자영업자들은 폐업을 해야만 했던 그 시절, 어떻게든 후일을 도모하기 위해 각국은 돈을 풀어 경기를 부양했고 이로 인한 부동산 폭등과 유동성이라는 부작용이 지금 전 세계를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가뜩이나 경색된 국제관계가 러시아가 일으킨 전쟁으로 인해서 더욱더 심각해졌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세계는 돈과 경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라는 마인드로는 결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는 지구 어딘가에서 터진 전쟁과 질병은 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며 한 개인의 삶에도 반드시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럼 과거에는 이런 일이 없었을까요? 아니요. 과학이 발전하고 의학이 발달했던 오늘날에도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전 세계가 마비되었는데 과거에는 더 심각했겠지요. 유럽 인구 3분의 1을 죽음에 이르게 만든 흑사병, 또 2년 동안 전 세계 인구 중 5천만을 죽음에 이르게 만든 스페인 독감 등은 사람의 목숨뿐 아니라 경제를 위기로 몰아넣은 무서운 재난이었습니다. 국가 경제를 위기에 빠뜨리는 재난은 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농작물들을 닥치는 대로 먹어버리는 메뚜기 떼입니다. 메뚜기는 보통 자신의 몸무게의 2배 이상을 먹는 대단한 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람을 타고 무리를 지어 다니면 그 지역의 농작물들은 살아남을 수 없다고 합니다. 물론 한두 마리면 애교로 그냥 두겠지요. 그런데 그 무리가 수천억 마리, 많게는 조 단위까지 많아지면 이것은 그야말로 엄청난 재난이 됩니다. 하물며 기술이 발달하지 않은 과거에는 어땠을까요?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메뚜기 떼가 날아다니면 그 나라, 그 지역은 정말 초토화가 됐습니다. 사람도 사람이지만 채식을 위주로 하는 소나 양 같은 동물들부터 먹을 것이 없어 죽어나갔습니다.
성경에는 이런 메뚜기 떼로 인한 재난을 다룬 본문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출애굽기에 기록된 열재앙이 있고요. 또 오늘 본문인 요엘서가 그렇습니다. 그럼 과연 요엘서에 기록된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땠으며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떤 위로와 소망을 약속하셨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서가 어떤 시대에 쓰여졌는지를 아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 땅에 메뚜기 떼로 인한 큰 재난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요엘서 서두에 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1장 4절입니다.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아멘. 팥중이, 메뚜기, 느치, 황충은 모두 메뚜기과에 속한 것들로 농작물들과 풀을 주식으로 하는 곤충들입니다. 이것들은 무리를 지어 다니면서 바람을 타고 이곳저곳으로 날아다니며 농작물들을 닥치는 대로 집어삼켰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메뚜기 떼가 다녀간 나라는 경제가 그야말로 폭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주식이라 할 수 있는 농작물들이 피해를 보니 당연히 물가가 오를 것이고요. 그 오른 물가로 인해서 국가 경제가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런 재난이 요엘이 사역하던 그 시대에 닥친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메뚜기 떼만큼이나 무서운 이방인들이 이 국력이 약해진 틈을 타서 쳐들어와 온 국토를 유린하고 다녔습니다. 이처럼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모두가 가난해져서 당장 오늘 먹을 것을 걱정해야 하는 그때 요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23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메뚜기 떼로 인해서 무너진 경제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농사에 결정적으로 중요한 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셔서 메뚜기들이 먹고 간 그 자리에 새로운 싹이 나게 하시며 이로 인하여 그 땅이 빼앗겨버린 기쁨을 회복시킬 것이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단지 내세의 복만을 약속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땅에서는 자기 백성이 굶고 가난하여도 신경 쓰지 않는 그런 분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땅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을 위하여 자연을 움직이시고 환경을 조성하셔서 그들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자비의 하나님입니다. 가난하여서 애통하는 자들에게는 살 소망을 주시고 피할 길을 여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먹을 것을 구하거나 돈과 관련된 어떠한 일을 도모하는 것을 매우 속된 것으로 여깁니다.
물론 성경이 그런 것을 구하는 것을 때로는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기본적인 것들이 갖춰진 상태에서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를 하는 그런 것을 경계하는 것이지, 사람의 생존과 관련된 이 기본적인 경제 활동을 그런 것까지 터부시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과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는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도 주기도문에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처럼 경제가 어렵고 모든 것이 위기인 상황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반드시 은혜를 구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나의 가족과 또한 우리의 사업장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그리고 이 나라의 경제와 이웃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이 위기의 시대에 마치 메뚜기 떼가 엄습해오는 것과 같은 이 암울함이 가득한 이 시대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누림으로 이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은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전전긍긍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나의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 나라 경제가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물가는 치솟고 있으며 서민들의 주머니 사정은 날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지켜주심의 은혜가 우리 인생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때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특히 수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또 수출과 사업을 하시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합시다. 무엇보다 이 나라를 이끄는 정치인들이 자기 욕심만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진짜 정치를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땅에서 살아갈 우리 자녀들이 절망이 아닌 희망을 품고 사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